여름이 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과일, 바로 수박이죠. 시원하게 한 입 베어 물면 더위가 사라지고 행복해지는 기분이 듭니다. 그런데 이 수박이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니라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 보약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여름의 대표 과일, 수박의 놀라운 건강 효능과 먹는 방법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수박의 약 92%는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철, 갈증 해소와 체온 조절에 아주 탁월하죠. 뿐만 아니라 수박에는 칼륨이 풍부해서 땀으로 빠져나간 전해질을 보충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말 그대로 수박은 자연이 준 이온 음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박에는 시트룰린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운동선수들이 회복식으로 수박 주스를 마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심장 건강을 지키고 싶은 분들에게도 수박은 아주 좋은 과일입니다. 수박의 붉은색은 리코펜이라는 항산화 물질 덕분인데요. 리코펜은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강화시켜줍니다. 특히 피부 건강에도 좋아서 자외선이 강한 여름철 피부 보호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름철 피부 미용을 생각한다면 화장품보다 수박 한 조각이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수박은 소화에도 도움을 주는 과일입니다. 풍부한 수분이 장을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이뇨 작용을 도와 노폐물 배출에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신장 건강을 지키는 데 좋아서 몸속 독소를 자연스럽게 배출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수박은 먹는 청소부라는 별명이 붙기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수박을 먹을 때 씨와 껍질을 버리는데요. 사실 이 부분에도 영양이 가득합니다. 수박씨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볶아 먹으면 견과류처럼 영양 간식이 됩니다. 수박 껍질 흰 부분 혈압 조절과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즉, 수박은 알맹이뿐 아니라 씨와 껍질까지 버릴 게 없는 완전 건강식품인 거죠. 수박은 그냥 먹어도 좋지만 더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1. 수박 주스 갈증 해소와 피로 회복에 효과적. 2. 수박 샐러드 치즈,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영양 밸런스 완성. 3. 수박 스무디 운동 후 근육 회복에 좋음. 단, 너무 차갑게 먹으면 배탈이 날 수 있으니 냉장고에서 꺼낸 뒤 잠시 두었다가 드시는 게 좋습니다. 수박은 단순히 여름을 시원하게 해주는 과일이 아니라 우리 몸의 건강을 지켜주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올여름 수박 한 조각으로 갈증도 해소하고 건강도 챙겨보세요. 건강한 백세 인생 여러분과 함께합니다.